저희는 딥러닝을 이용한 독거노인 응급상황 알림이라는 주제로 작품을 준비한 장승빈, 윤은입니다. 목차 순서대로 개요, 작품의 구성, 작품에 대한 설명, 작품 시연 영상, 맺는 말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아래 지표는 통계청에서 제시한 자료입니다. 이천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독거노인 인구의 비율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고령 인구일수록 사회와 단절되는 비율이 높은 실태입니다. 상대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독거노인 계층은 당장의 도움을 청하기 어렵기 때문에 작은 사고에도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독거노인들을 포함한 약자계층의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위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며, 일 차적으로는 위급상황 판단, 신속한 알림을 목표로 하고, 부가적으로는 응급상황 시의 데이터를 토대로 사고 당시 상황을 판단하는 자료 제공 장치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딥러닝을 이용하여 웹캠은 보호 대상자의 관절의 위치를 파악하고 피사체의 동작에서 급작스러운 변화를 감지하면 알고리즘에 따라 위급 상황이라고 판단합니다. 이후 해당 상황에 대한 영상을 저장하고 보호자 또는 보호기관에 긴급 알림을 발송합니다. 아래 다이어그램은 프로그램의 동작 방식을 도식화한 내용입니다. 프로그램은 파이썬을 기반으로 OpenPose라는 오픈소스 딥러닝 모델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OpenPose는 영상, 이미지에서 사람의 뼈대를 추출할 수 있는 딥러닝 모델로 실시간 추정이 가능하고 다양한 분야의 이미지를 학습하여 신체의 관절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웹캠상에서 검출한 골격 인식을 바탕으로 특정 상황에서 낙상을 감지할 수 있도록 만들고자 했습니다. 알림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 가장 대중적인 카카오톡 메신저를 선택하였습니다. 카카오 서버의 네트워크상에 가상의 앱을 만들고 발급받은 앱키와 토큰을 사용해 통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낙상 감지 알고리즘과 연계시켜 낙상 감지를 트리거로 알림 메시지를 전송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작품 시연을 끝으로 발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